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비싼 샤브샤브집이라 알려진 모던 샤브하우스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샤브샤브 무한리필 가격이 최대 십사만 원까지 하는 곳이다 보니 가격답게 인테리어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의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예약을 미리 하고 왔는데 저희가 식사를 마칠 때쯤엔 거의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약 없이 오실 거면 여덟 시 삼십 분 정도에 오시면 무리 없이 식사가 가능하실 거랍니다. 할인 방법은 현재는 없는 것 같네요. 이곳의 특징은 고기 등급에 따라서 가격의 종류가 네 가지로 다른데 이 육만 원짜리인 시그니처 등급은 미국산 소고기와 돼지고기가 무한으로 제공되고 가장 비싼 십사만 원짜리 프리미엄 등급은 국내산 일 등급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주며 고기의 차이만 있고 육수나 식사 등은 차이가 없네요. 고기는 서버분들이 가져다주고 야채나 음료 같은 경우는 샐러드바에 직접 가져다 먹는 방식이에요. 가장 독특했던 점은 육수를 아홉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육수 맛도 다르지만 육수에 따라서 마지막에 주는 식사가 달라요. 저희는 스키야키 육수를 골랐는데 식사를 달라고 부탁하면 야끼우동을 만들어주시네요. 그 외에도 버섯 육수 and 트러플 리조또, 유자 청양 육수 and 유자 청양라면, 코코넛 그린커리 육수 and 그린커리 우동, 토마토 육수 and 치즈 토마토 파스타, 된장 육수 and 된장 라면, 트러플 육수 and 트러플 소면, 밀키크림 육수 and 치즈 리조또, 스키야키 육수 and 볶음 우동, 김치 육수 and 김치 로제 리조또가 나온답니다. 버섯 육수 같은 경우는 트러플 리조또를 만들어준다는데 이건 좀 궁금했어요. 먹다가 육수를 바꾸고 싶으면 일만 원을 추가하면 육수를 바꿔준다고 하네요. 가장 무난하다고 알려진 스키야키 육수라서 우리가 흔히 스키야키 간장 육수로 맛을 내다 보니 아는 맛이긴 한데 무난하게 나쁘지 않았어요. 저희는 가장 기본인 시그니처를 시켰는데 소고기의 경우 등심, 부채살이 제공되고 돼지고기는 삼겹살, 목살이 제공되네요. 십사만 원짜리 한우가 궁금하긴 한데 미국산 고기도 맛있다 보니 시켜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샐러드바에는 야채나 음료수 반찬 이외에는 따로 준비되어 있는 건 없어요. 로우 샤브샤브 같은 경우에는 샤브샤브와 고기도 무한으로 제공되고 여러가지 음식도 준비되는데 여기는 살짝 아쉬운 느낌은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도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샤브샤브에 올인해서 준비되다 보니 집중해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소고기는 기름이 많이 많이 나와서 저는 돼지고기가 더 담백하니 맛있더라고요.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 위주로 리필을 해 먹었어요. 다 먹고 난 후에는 스키야키 육수의 식사인 볶음 우동이 준비되는데요. 직원분이 직접 만들어주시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볶음 우동 맛 그대로였어요. 특별하지는 않았는데 샤브샤브에는 죽이 딱인데 라는 생각이 들긴 했네요. 그리고 후식으로는 과일을 얼린 듯한 아이스크림이 나와요. 상큼해서 입가심하기에도 좋았어요. 한 번쯤은 가볼만한 샤브샤브집인 모던샤브하우스, 분위기 있게 샤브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듯해요. 데이트하거나 직장 회식일 때 적극 가자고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